정말이지 생각을 하면 할수록 너무 분해서 화병이 날 것만 같아요. 정말 제가 뭘 잘못했나 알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는 결혼한 지 2년이 좀 안 됐고요. 친정은 서울이고 현재 사는 곳은 친정과는 4시간 반 정도 거리인 지방의 소도시입니다. 신랑을 따라서 그의 고향에 내려왔고 태어나서 지금까지 도시 생활만 한 저였기에 솔직히 아직도 여기서 불편한 점들이 많습니다. 시댁은 저희 부부가 사는 곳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저희 신랑은 외아들입니다. 다른 사연들도 많이 있지만 그런 건 다 제외하고 이번 설 명절에 있었던 일만 말씀을 드릴게요. 연휴 첫날은 시댁에 잠시 들렀다가 어른들께 선물도 드리고 또 신랑의 고향 친구들 모임에도 참석을 했습니다. 다들 부부 동반이고 애기들도 많고 또 다음날 차례 음식을 준비할 생각에 저는 좀 부담스럽긴 했었지만 남자들은 다들 아주 신나서 놀더군요. 밤 12시쯤에야 다들 헤어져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날 신나게 논 신랑은 완전 대자로 뻗어서 자고 있고 저만 일어나 시댁으로 가서 음식을 했습니다. 3시간째 전을 부치고 있으니 그제야 신랑이 어슬렁거리며 오더군요. 전을 거의 다 부치고 점심도 먹고 사촌 동생들도 와서 같이 먹어서 설거지거리도 아주 산더미였어요. 오후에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정리하고 집으로 가서 씻고 좀 쉬려는데 저녁에 큰 외삼촌 댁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으니 꼭 와야 한다고 시어머니께서 통보를 하시더군요. 전 정말이지 집에서 좀 쉬고 싶었지만 괜히 제가 안 간다고 하면 집안이 시끄러워질까봐 그냥 네 어머님 하고 나왔습니다. 저희 시어머니 성격이 말대꾸라도 한번 하면 아주 난리가 나십니다. 밉보이지 않으려면 그저 예, 예 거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와서 씻고 빨래도 돌리고 널고 하는데도 남편은 좀 거들어 주기는커녕 자기도 같이 늦은 건데 저 혼자만 온갖 일 다 한 듯 한다며 하여튼 잔소리 꽤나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설 당일 아침에 차례를 지내야 하는데 신랑이란 인간은 알람이 그렇게 울려도 안 일어나고 제가 막 흔들어 깨워도 소용도 없고 결국엔 이러면 나만 혼난다고 빨리 일어나라고 신랑에게 한바탕 화를 냈더니 그 인간 제가 화냈다는 이유로 버럭 화를 내더군요. 뭐 그래도 신랑은 일어나긴 일어났습니다. 신랑이 일어나 씻으러 들어가고 그동안 저는 이런저런 준비들 다 해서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아서 이따가 친정인 서울로 가지고 갈 짐을 쌌습니다. 그래요. 저 엄청 설렜어요. 오랜만에 친정 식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암튼 그렇게 시댁 갈 동안 신랑이랑은 말 한마디 안 하고 갔는데 시댁에 도착하니 차례상이 벌써 거의 다 차려져 있더군요. 그리고 또 모든 잘못은 저에게.
화가 나신 시어머니께서는 제 인사도 안 받으시고 제가 뭐라도 좀 하려고 하면 손을 탁탁 쳐내시면서 제가 담은 거 다 부어버리고 다른 데다가 새로 담고 전 그저 그런 시어머니 눈치만 보다가 차례가 다 끝나고 그리고 나서 상을 치우려는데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옷을 입고는 나가시는 겁니다. 제가 어디 가시냐고 물어도 대답도 없으시고 괜히 저만 죄인이 된 기분으로 상을 치우고 있는데 시아버님께서 이따가 내가 치울 테니까 놔두고 밥이나 같이 먹자꾸나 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신랑이란 인간은 됐다고 지금은 밥 같은 거 먹을 기분이 아니라고 저더러 그냥 집으로 가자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대로 놔두고 돌아가면 나중에 또 저만 혼이 날 게 뻔해서 치우고 있었는데 신랑은 저더러 빨리 나오라고 막 소리를 질러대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늦은 건데 왜 지가 화를 내는 거야. 시아버님은 괜찮다고 그냥 가라고 하시면서 저더러 오해하지 말라고 저희 때문이 아니라 아침에 두 분이 사소한 이유로 다툰 걸로 시어머님께서 저런다고 그러니 괜찮다고 서울에 조심히 올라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신랑은 이미 신발을 신고 계속 가자고 소리를 지르고 해서 저는 시아버님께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오자마자 신랑이 저한테 꼴도 보기 싫다고 당장 지 눈앞에서 사라지라며 막 험한 말을 하길래 내가 대체 뭘 잘못했냐고 했더니 며느리가 됐으면 일찍 일어나 혼자라도 시댁에 가서 차례상 차리는 거 도와드려야지 대체 뭘 했냐고. 너 깨웠잖아. 그리고 시어머니 화나셨는데 며느리가 분위기를 바꾸려는 노력도 안 했다고 하면서 저더러 며느리 노릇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냐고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당신 조상님 제사인데 왜 나 혼자서만 일찍 가서 해야 하냐고. 그리고 어제 내가 한 거는 다 뭐냐고 했더니 그 인간 한다는 소리가 너희 집 우리 집 따지고 그럴 거면 니네 집에 가서 살고 다신 내려오지 말랍니다. 아이 진짜 무슨 저런. 그러더니 지가 한 말에 지가 더 흥분을 해서는 아침에 제가 친정 가려고 싸둔 짐가방을 발로 막 걷어차면서 이거 짐 쌀 시간은 있고 가서 일할 시간은 없냐? 그럴 거면 당장 친정으로 꺼져버려! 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완전 뚜껑이 열려서 소리 소리 지르고 그렇게 둘이서 한참을 다투다가 도저히 말이 안 통하니 더 이상은 이 인간 붙잡고 옥신각신 해봐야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 우리 예금 통장들하고 여기 전부 다 내놓고 가. 그리고 자동차 키도 내놔. 지금 서울 올라갈 차표도 없는데 자동차 키를 내놓으라고? 나보고 친정에 아예 가지도 말라는 거야? 아, 그러셔? 그럼 오늘만 가져가. 나중에 내가 도로 가져갈 테니까.
아, 전 머릿속이 하얘지고 몸이 막 떨리면서 분한데 여긴 제 편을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일단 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그냥 친정으로 갈 수는 없어서 시아버님께 가서 방금 전까지 있었던 일들을 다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시아버님께서는 신랑한테 전화해서 한 소리 하셨지만 그 인간 그래도 아무런 소용이 없더군요. 전 너무 굴욕감을 느껴서 시아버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나왔고 차를 몰고 고속도로를 타기 전 신랑에게 마지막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나 신랑은 여전히 저한테 화만 내고 제가 시아버님께 말씀드린 걸 가지고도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시댁을 완전 무시하고 제 말만 한 게 엄청 괘씸하다고 하더군요. 와, 진짜 더 이상은 말도 하기 싫어져서 전화를 끊고 바로 서울 친정으로 갔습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혼자서 온 저를 보며 많이 놀라긴 하셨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묻지 않으셨고 우리 딸 하루 종일 굶었겠네 하시며 밥도 차려주시고 다 먹고 나니까 일찍 자라고 하셔서 저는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밤새 뒤척이며 잠도 안 오고 그러다 잠깐 잠들면 또 가위 눌리고 진짜 너무 속상해서 글을 씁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께 뭐라 말씀드릴지 정말 걱정입니다. 부모님께 근심을 끼쳐드리긴 정말 싫은데 말이죠. 제가 시댁과 신랑에게 정말로 그렇게 큰 잘못을 했나요? 신랑이란 인간은 하여튼 무슨 일만 있으면 다 제 잘못이라고만 하니까 솔직히 이젠 저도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만 같습니다. 현명하신 인생 선배님들, 저에게 조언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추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추가 설명을 드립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고요. 평소에도 집안일은 제가 99% 정도를 담당합니다. 솔직히 그냥 저 혼자 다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뭐. 시어머니께서는 원래도 저를 좀 못마땅해 하셨어요. 설 차례 지내는 날에 저 혼자서라도 먼저 가지 않았던 이유는 전날에 있었던 저녁 식사에서도 제가 신랑을 제때 안 데리고 왔다고 시어머님께 혼이 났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날 저녁 식사에도 바로 갔으면 안 늦었을 텐데 신랑이 갑자기 어디 한 군데 인사드리고 가야 한다고 해서요. 그래서 식사 자리에 늦었던 겁니다. 그리고 시아버님 말씀으로는 저희 때문에 두 분이 싸우신 건 아니고 정말 사소한 계란에 관련된 문제 때문에 두 분이 소리 높여 다투셨다고 하시네요. 저희 시아버님은 정말 좋으신 분인데요. 시어머니의 기에 눌려서 평생을 눈치 보며 힘들게 사십니다. 차례 지내는 날에 저희 부부가 늦게 가서 시어머니께서 더 화나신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시어머님 성격상 제가 일찍 갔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질 건 없었을 겁니다.
당신 조상님 제사라고 한 건 사실 그건 저도 잘못 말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너네 집에 가서 너네 식구들끼리 살아라 는 말에 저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까지 우습게 보는 거니까요. 지금은 친정 부모님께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때문에 저희 엄마는 지금 거의 앓아 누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상은 했지만 신랑이란 인간은 지금까지 전화 한 통이 없네요. 에휴, 이번 일은 친정 부모님과 의논해서 잘 마무리를 해볼 생각입니다.